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달라스 임마누엘교회 Sung chol Kwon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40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볼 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큰 일은 중요하고 작은 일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평가할 때도 큰 일을 하는 사람과 작은 일을 하는 사람에 따라 사회적 지위를 평가하죠. 하지만 그것이 영적인 일이라고 한다면 문제는 좀 달라지죠. 영적인 일은 큰 일도 작은 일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인 모든 일에 성실하게 임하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앞부분을 보면 여호수아는 큰 일은 큰 일대로 작은 일은 작은 일대로 최선을 다해서 감당을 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걸 보게 됩니다. 여리고성 전투와 아이성 전투를 승리로 이끈 후에 가나안 땅에 있는 왕들은 굉장히 긴장을 하기 시작하죠. 기브온 족속은 멀리서 온 사람들처럼 행색을 꾸미고 와서 항복하고 화친조약을 맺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10장의 말씀 본문을 보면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은 1대1로 싸워서는 승산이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해서 연합군을 결성하죠. 사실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laughs> 고마운 일입니다. 왜냐면 하나하나 싸워가려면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덤벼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냥 한 번에 이기면 되잖아요. 이스라엘과 다섯 왕들의 전투가 그래서 벌어지는 것이죠. 그 전투에 대한 기록이 오늘 본문 12절, 13절 말씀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다섯 왕들의 연합군과 싸우는데 이게 사람들이 많으니까 시간이 모자란 거예요. 해가 지고 또 저녁을 다듬고 그 다음날에 또다시 전투를 반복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여호수아가 좀 그게 너무나 안타까웠던 거죠. 그래서 태양과 달이 머무르게 해달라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역사상 유례없는 일을 행하신 걸 보게 됩니다. 태양과 달이 머무르는 위대한 자연의 기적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즉 자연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싸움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칼에 죽은 사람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많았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우리는 영적 전쟁을 우리 전쟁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영적 전쟁을 시작할 때 진짜 전쟁을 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바로 내 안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는 그저 다 된 밥상에 숟가락 하나 얹어놓은 정도일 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전쟁 가운데서 승리를 경험케 하십니다. 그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가운데 영적 전쟁이 있습니까? 그 전쟁은 내 전쟁이 아니라 누구 전쟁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전쟁입니다. 여러분들 그 전쟁 가운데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자, 계속 말씀을 보면요. 이제 거의 다 이 연합군의 왕들을 섬멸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다시 본 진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그 큰 승리에 도취될 만도 하죠. 다섯 왕들의 연합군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위대한 기적으로 이겼잖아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 큰 승리에 도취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끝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아직까지 다섯 왕들을 생포하지 못했고 그들을 죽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 끝까지 성실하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사람들이 제보를 해주죠. 도망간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이 산지에 들어와서 숨어 있다라고 알려주죠. 여호수아는 어떻게 합니까? 그 왕들을 끝까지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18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아멘. 승리에 도취되어 도망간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았어요. 작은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은데, 별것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취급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쫓아가서 굴로 도망간 다섯 왕들이 숨어있는 굴 입구를 원천 봉쇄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말씀 26절에서 27절 말씀을 보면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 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아멘. 아모리 다섯 왕들을 죽여 멸하고 그 시신까지 확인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영적인 일은 이렇게 감당해야 됩니다. 그냥 이겼다, 이긴 다음에 안심하고 그냥 거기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성실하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에 자만하지 말고 성실함으로 끝까지 그 사명을 충성으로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사명 감당함에 있어서는 악의 근원이 있다면 뿌리까지 뽑아야 됩니다. 뿌리까지. 어떤 일이 잘못되었다면 그 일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근원부터 밝히고 살펴서 죄와 악은 어떻게 해야 돼요? 공동체를 위해서 완전히 뿌리채 뽑아야 돼요. 그래서 다시는 그러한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깨어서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이죠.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 이긴 게 이긴 게 아니에요. 사탄이 얼마나 집요한데요. 사탄이 나름대로 얼마나 성실한데요. 우리를 다시 공격하고 우리를 다시 어렵게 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죄와 악에 대한 투쟁을 쓴뿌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투쟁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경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그 영적 전쟁 가운데서 대충 넘어가지 말고 성실하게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명 감당함에 있어서 어떤 죄의 요소가 아주 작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걸 끝까지 찾아내어서 그 문제의 근원까지 뿌리 뽑아서 정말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확장시켜나고 정복하고 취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이 전쟁 우리가 성실함으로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나의 영적 전쟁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승리를 허락하신 줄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영적 전쟁에 있어서 성실함으로 끝까지 어떤 죄의 영역이 있다면 뿌리채 뽑아 나아가며 그 영적 전쟁과 더 이상 죄가 스며들어오지 않도록, 사탄이 우리를 더욱더 유혹하거나 우리를 엄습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완전히 죄를 뿌리채 뽑아 늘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답게 만들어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성실함으로 정복하고 회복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됩시다. 승리하십시오.